뇨뇨뇨뇨. 슉! 오, 잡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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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, 참치! 안녕하세요. 오늘 먹을 음식은 무려 참치! 여러분, 이 선분홍색, 이 분홍색 자태가 보이시나요? 아, 참치! 오늘은 이 방그레 출세한 날, 이 맛있는 참치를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저는 와사비를 좋아하니까 간장에 와사비를 듬뿍 넣어볼까요? 역시 와사비는 준 만큼 다 넣는 거죠. <laughs> 와사비탕 됐어요. 아, 여기 기름장도 주시고, 그리고 요거는 김치도 주시고, 이 참치는 김에 싸먹는 거라고 하던데 이렇게 김도 많이 있고, 아, 이게 살짝 언 상태로 왔는데요. 맛있게. 아, 이 담백함을 뭐라 표현할 수가 없네. 이 참치의 그 담백하고 살짝 얼린 상태라 시원하고, 역시 참치는 연어랑은 좀 다른 매력이 있죠. 사각사각 씹히는 느낌도 맛있고 약간 더 연어보다 덜 느끼하다 그래야 되나? 연어는 조금 느끼한 편인데 물론 맛있지만. 그리고 이 참치는 쫀득한 부위가 있어요. 이게 무슨 부위지? 힘줄인가? <laughs> 힘줄. 이런 흰색 애들 있잖아요. 약간 쫀득쫀득 씹혀. 기름장도 한번 먹어볼까요? 맛있다. 기름장도 맛있는데 전 요 와사비 듬뿍 들어간 간장이 딱 제 취향이에요. 아, 너무 분홍분홍해. 예쁜 것 분홍분홍해.
그럼 이제 김에도 한번 싸 먹어볼까요? 또 참치는 또 김에 싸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김에도 고 간장 무신 참치 넣고 김치 넣고 이렇게. 참치랑 김이랑 괜찮네요, 조화가. 김이랑 같이 먹으면 좀 더 짠맛을 더해준다 그래야 되나? 색다른 매력이 있구만요. 전 이 씹히는 게 있는 부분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또 씹는 맛 좋아하잖아요. 아, 맛있어.
이렇게 참치 먹방 끝! 시원하고 아삭아삭한 참치랑 요 음료수랑 같이 아주 잘 먹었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도 더 맛있고 더 재밌고 더 새로운 친구들 데리고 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 안녕! 슈슈슈슈슈 쭝! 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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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다 먹었잖아! 아, 안녕! 안녕!